예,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이천십육 년 사월 십육일 토요일 용초사 제이 기 칠 차 강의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갑상선 초음파 에프엔에이 워크샵이 되겠습니다. 아, 이 오늘 강의는 이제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칠일 대구 경북 개원내과의사 주최로 초음파 연수 강좌가 있었습니다. 그때 연세대 영상의학과 김은경 교수님이 예, 강의를 하셨는데, 김은경 교수님은 갑상선 유방 쪽에서는 정말 우리나라뿐 아니고 세계적으로 대가시거든요. 여선생님입니다. 아주 뭐 강의가 똑부러지게 하시고 또 핵심을 어, 그 찝어주시는 분입니다. 그날 강의 중에서 이제 제가 들었는 걸 몇 개를 요약해서 선생님한테 강의를 또 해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일 기 때도 제가 갑상선 아, 초음파 에프엔에이 그 당시에는 이민영 선생님하고 같이 했습니다. 그때 강의하고 약간 중첩이 안 되기 위해서 <laughs> 또 이렇게 메뉴를 좀 바꿨습니다. 똑같은 걸 하게 되면 자꾸 이제 성의 없는 강사란 소문이 나기 때문에 자꾸 자꾸 바꿔야 됩니다. 스트레스지요. 예, 그러면 이제 오늘 강의 순서는 이런 식으로 하고 중간중간에 제가 그림을 그려가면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갑상선의 초음파는 참 굉장히 유용하죠. 이 갑상선은. 근데 갑상선 질환은 다른 질환하고 진단 방법이 조금 틀립니다. 다른 질환은 우리 복부에나 이런 데 종괴가 발견되면 초음파로 발견되면 씨티와 엠알아이로 거의 진단이 되죠. 그게 이제 안 될 때는 biopsy라든지 또는 아, 뭐 aspiration이라든지 이런 거 에프엔에이를 하게 되는데, 갑상선 질환은 지-, 진단 방법이 전혀 틀립니다. 씨티, 엠알아이가 거의 소용이 없죠. 그러니까 갑상선 우리가 외래에서 진단해가 결절이 발견되면 초음파로 발견, 그 다음에는 에프엔에이를 해야 됩니다. 그렇죠. 만약에 씨티를 찍어 놓으면 욕을 많이 얻어먹습니다. 왜냐하면 다 iodine을 썼기 때문에 종병에 가가지고 isotope 검사라도 이런 걸 못하게 되죠. 그리고 갑상선 질환에서는 씨티, 엠알아이가 이 질환이 양성인지 악성인지 이 전혀 도움이 안 되고 병변이 범위 뺏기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갑상선 질환의 에프엔에이는 다른 질환 진단의 씨티, 엠알아이 똑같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갑상선 결절을 발견하면 그 다음 순서가 에프엔에이가 되는 거지요. 예. 그래서 초음파만 할 줄 알고 에프엔에이를 못 하게 되면 반쪽짜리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럼 결국은 다른 병원에 보내거나 종병에 보내게 되면 그 환자는 자기 환자가 되진 않지요. 그래서 반드시 갑상선 질환을 초음파 플러스 에프엔에이를 같이 해야만이 진단이, 어, 완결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 갑상선 초음파 유용성은 무엇이냐면 병변을 발견하고 병변을 감별하고 그 다음에 악성도를 평가하죠. 이 세 가지를 하고 그 다음에 갑상선암으로 진단이 되면 수술 전 평가, 그 다음에 갑상선암의 수술의 추적 평가, 여기에 이제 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에프엔에이를 유도할 때, 그렇게 옛날에는 결절을 만지고 그냥 에프엔에이나 biopsy를 했는데 지금은 그렇게 하지 않죠. 전부 다 초음파 가이드 하에서 에프엔에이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에프엔에이 후에 이제 관리죠. 안에 bleeding이 있는지 또 hematoma가 있는지 좀 의심스러울 때는 초음파 에프엔에이 후에 초음파로 검사를 해봐야 됩니다. 아, 그러면 우리가 어, 갑상선의 결절에 대해서 조금 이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왜 갑상선 결절을 어, 검사를 하게 되면 암 때문에 그렇죠. 갑상선암. 갑상선암은 우리나라는 어, 좀 다른 나라하고 굉장히 틀리는 점이 있습니다. 첫째는 유두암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유두암, papillary cancer죠. Papillary cancer. 유두암이 책에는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뭐 이래 나오지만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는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예, 굉장히 많죠. 예, 그 다음에는 우리나라에 많은 것은 여포암입니다. Follicular carcinoma. Follicular carcinoma죠. 예, 이 두 개가 압도예요. 이게 아마 두 개 합치면 이게 한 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나머지는 아주 아주 적습니다. 어, 그 다음에는 역형성암. 이거는 옛날에 굉장히 많았는데 지금은 anaplastic cancer죠. 지금은 굉장히 드물어졌습니다. Anaplastic cancer. 왜냐하면 조기 진단해가, 어, 수술을 많이 해버렸죠. 그 다음에 수양암, medullary cancer, Medullary cancer, medullary cancer. 그 다음에는 lymphoma, 림프종. 예. 이건 굉장히 드뭅니다. 예. 그래서 이 세 가지 암은 우리나라에서 영 점 영일 퍼센트 이하일 겁니다. 그래서 뭐 우리나라에서는 갑상선암 하면 전부 다 유두암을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는 여포암이죠. 나머지 암은 굉장히, 아, 드물게 됩니다. 예. 그러면 우리가 이제 갑상선암의, 어, 악성을 의심하는 초음파 소견이라고 강의에 가면 나오고 있거든요. 이것은 뭐냐면 갑상선 전체 암이 아니고 유두암에 의심하는 소견입니다. 그래서 이걸 아셔야 됩니다. 그러면 유두암, papillary cancer, 우리나라에서 압도적으로 많은 것이 유두암이죠.
Papillary. 유두암이라는 용어가 사실은 조금 잘못되었습니다. 왜 잘못되었냐면 이거는 처음에 이 갑상선 유두암 보니까 유두상 구조를 가지고 있는 암이라서 유두암인데 나중에 보니까 유두상 구조를 가지지 않는 papillary cancer도 많거든요. 그렇죠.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유두암이란 말은 papillary structure죠. 병리학적으로 papillary 하면 이렇게 fibrovascular bundle이 있죠. 여기 fibrovascular bundle, fibrovascular bundle, fibrous tissue가 있고 거기에 이제 어, vessel이 있죠. 이렇게 요런 이제 줄기가 있는, 쉽게 말하면 나무 줄기죠. 나무 줄기가 이렇게 있고 혈관이 이렇게 있고 여기에 papillary cancer가 팍 붙어 있는 겁니다. Papillary cancer 세포가, 암세포가 또 유두상으로 증식하고 있는 요걸 보고 papillary cancer라고 했죠. 요렇게 요렇게 암세포가 유두상이죠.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이런 유두상 구조를 가지지 않는 papillary cancer도 발견돼요. Follicular cancer도 있습니다. Follicle을 형성하는, 요렇게 follicle을 형성하는 follicular nature를 가지는 papillary cancer, follicular variant papillary cancer도 있습니다. 아, papillary cancer도 있죠. 그, 그래서 papillary cancer는 papillary structure를 보고 진단하는 것이 아니고 nucleus를, 세포를 보고 진단을 하게 됩니다. 그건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유두암에는 어, 초음파 소견에서 papillary cancer가 어떤 형태가 있느냐? 가장 많은 게 invasive 타입입니다. Invasive type. 침윤형이죠. 침윤형이란 것은 우리가 갑상선 암에서 이렇게 이제 암세포가 캡슐을 가지지 않고 이렇게 주위로 침윤하는 거죠. 예, 침윤형이죠. 캡슐이 없습니다. 침윤형. 이 침윤형 유두암이 바로 악성을 소견하는 초음파 소견이죠. 두 번째 타입이 뭐냐면 피포형 encapsulated 피포형 유두암이 있습니다. 피포형 것은 캡슐을 가지는 유두암이죠. 이렇게 되면 이제 여포암하고 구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캡슐을 가지는 캡슐이 있죠. 캡슐을 가지는 유두암이 유두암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낭성유두, cystic type 유두암, papillary cancer가 있습니다. 유두암.
요거는 유두암이 어떠냐면 cystic type 같이 있습니다. 요렇게 결절인데 유두암이 요렇게 있고, 요거는 낭성 부분이고 여기는 고형 부분 solid type 있고 주위를 요렇게 침윤을 하죠. 침윤. 예. 그 다음에는 diffuse type 있습니다. Diffuse 미만형. 미만형 diffuse 타입이죠. Diffuse. 이거는 결절을 가지지 않은 유두암이죠. 아주 작은 결, 사실은 결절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 거의 초음파로 보이지 않죠. 그래서 초음파에서는 micro calcification만 보입니다. Micro 석회화만 보이는 그런 diffuse한 형태가 있습니다. 예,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유두암이라 하는 것은 초음파 소견에서 invasive type, 이 암세포가 증식하면서 주위를 침윤하고 캡슐을 가지지 않는 소위 말하는 전 classical한 타입입니다. 그 다음에는 캡슐을 가지는 유두암이 있습니다. Encapsulated 어, papillary cancer입니다. 그 다음에 낭성 병변하고 solid가 같이 있는 cystic 타입이 있고, 그 다음에 diffuse 타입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임상에서 보면 이 invasive 타입가 절대적으로 많습니다. 한, 한 구십, 한 오 퍼센트쯤 될 겁니다. 나머지 피포인트 오 퍼센트 정도. 나머지는 전부 다 영 점 영영일 퍼센트 이하죠. 예, 영 점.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어, 그 학회에 가면 papillary cancer 하는 말하면 그 papillary cancer, 저 유도, 아, 갑상선 암이라 하는 것은 유두암을 말하고 유두암 중에서도 invasive 타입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갑상선암의 유두암에서 우리가 초음파 소견은 의심하는 소견은 이제 solid, solidity, 고형성으로 보이고 저에코로 보이고 micro calcification 있고 경계가 irregular하고 tall and toroidal wind, 형태가 횡단상에서 길쭉한 형태를 가진다. 이게 이제 어, 초음파 소견입니다. 갑상선의 invasive 타입의 papillary cancer 소견이 나오죠. 그러면 왜 이런 형태가 나오느냐를 병리학적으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갑상선의 아, 갑상선은 이 구조가 어떠냐면 이렇게 folli, follicle이 있죠. Follicle이 있고 요 follicle에 이제 안쪽에 colloid가 있습니다. 이 follicular epithelium이죠. Epithelium이고 follicle 요 안에 colloid가 있고 여기 follicular epithelium이죠. 요 세포가 증식을 해가지고 암이 되는 거죠. 그러면 증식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런 식으로 증식을 하게 되겠죠. 또는 이런 식으로 증식하든지, 증식을 하게 되면 갑상선이 고에코로 보이는 것은, 갑상선이 초음파에 고에코라는 것은 안에 colloid가 꽉 차 있고 colloid하고 epithelium하고 음향 계면차가 많기 때문에 고에코로 보이는 거죠. 갑상선이 고에코 되는 메커니즘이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죠. 정상 갑상선은 고에코로 이렇게 보이잖아요. 왜 고에코로 보이느냐? 이 안에는 colloid가 반사를 많이 하고 colloid하고 epithelium 음향 계면이 크니까 고에코로 보이는 거죠. 이해가 되셨잖아요. 워낙 이 말을 많이 했으니까 <laughs> 네, 이제는 다 이해돼. 절대로 초음파에서 딱딱하다고 고에코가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자, 이런 고에코인데 cancer가 생기게 되면 이 세포가 증식을 해가지고 이 colloid replacement하고 그 중세포 우회돼서 에코가 저에코가 되는 거죠. 그렇죠? 저에코가 되는 거죠. 세포는 초음파를 투과를 잘하니까 그렇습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세포가 증식을 해. 그 다음에 캡슐이 없으니까 주위를 침윤하니까 왜 되겠습니까? Irregular margin을 가지죠. Irregular margin을 가진다는 것은 캡슐이 없다는 뜻 아닙니까? 캡슐이 있으면 regular margin을 가지죠. 그래서 여기 저에코로 내부가 저에코가 되고 여기 경계가 irregular margin을 가지죠. Irregular margin을 갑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가 micro calcification, 이런 micro calcification 있죠. Micro calcification은 무엇이냐 하면 예, papillary cancer에서 요 안에 있는 핵 세포가 디, degeneration 되면 그 세포 주위에 calcification이 생기죠. 이런 세포가 변성을 일으켜버리면 세포 주위에 laminated calcification이 생겼어요. 이런 석회화, 여기 psammoma body죠. Psammoma body가 micro calcification이죠. 아이스크림. Psammoma body, 사립소체 psammoma body죠. 여기 이제 어, micro calcification 나옵니다. 그 다음에 taller than wide 하는 말은 우리가 갑상선의 초음파를 횡단상으로 할 때 이 결절이 옆으로 누워 있는 게 아니고 에이피 diameter가 요 transverse가 큰 거죠. 깰쭉하게 나오는 거죠. 이 유방암에도 똑같습니다. 이 암이란 놈은 주위하고 신경 관계없이 자라버리거든요. 그래서 횡단상에서 깰쭉하게 나오는 수가 많습니다. 물론 깰쭉하다고 다 암은 아니죠. 아닙니다. 아, 그래서 이런 패턴을 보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어, 과거에는 vascularity하고 interval growth를 하는데 vascularity interval growth하고는 전혀 암하고 관계없습니다. 그렇게 옛날에 우리가 배울 때는 갑상선의 결절에 결절 내부의 혈류 신호가 생기, 보이면 암을 의심하고 결절을 둘러싸는 내 혈류신호를 보면 benign 결절인데 그거는 전혀 관계없습니다. Vascularity는 안에 있는 그 세포가 그 viable 하느냐 안 viable 하느냐, 혈관이 증식됐냐 그기지 암 악성하고 어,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interval growth하고도 아무 관계 없습니다. 우리 일반적으로 다른 종양은, 복부 종양은 rapid growing 하면 암이잖아요. 갑상선암은 아니죠. 갑상선암은 아주 slow growing 하잖아요. 그렇죠? 아주 뭐 papillary cancer는 젊은 사람한테는 거의 growing 안 하다가 old age 되면 갑자기 육십 대 growing을 팍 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benign 결절이 growing 더 많이 하죠. 같은 결절도 benign 결절은 안에 결절 안에 cystic degeneration, hemorrhage 이런 걸 변성을 일으키니까 크기가 커지지 않나요? 야, 악성 결절은 변성을 잘 안 일으키거든요. 그러니까 growing이 별로 없어요. 그렇게 크기가 증가된다, 악성 전혀 관계없어요. 오히려 크기가 증가되는 놈은 오히려 cystic degeneration하고 이런 놈은 malignancy보다 benign 가능성이 더 많습니다. 그렇게 rapid growing equal 악성하고는 아무 관계없다 하는 걸 어, 그렇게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요걸 어, 사진을 한번 찍으시고 어, 슬라이드를 또 어, 했습니다.